안녕하세요. 오늘은 치즈 스틱이랑
아빠는 갑자기 내 안 해줘.
치킨이랑 3개 3개씩 먹어볼 건데 치즈 스틱 한 개가 찢어졌어요.
몸이 이상한 게 그래도 옷차림이 정신력이라도
일단 그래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나일 거야. 그게 아니고 지금 에어컨 하루 종일 틀어놔서 감기 걸린 거 아니야?
아니, 감기 걸렸네?
뭐야? 뭐야?
아이, 뭐야 이게? 아이, 뭐 하고 있어? 슬라이더 매너 없는 자식아.
아니, 지금 그게 문제야? 몸에 불 붙었는데 매너를 따지고 있네? 나 집에 가세요.
잠시만요. TV 소리 좀 줄일게요. 에라이 1%입니다.
아, 아빠. 아빠가 그렇게 웃으면 어떡해요? 아, 사람들 보면 어쩌려고. 아빠 때문에 방금 아파트가 얼마나 난리 난 줄 알아요?
난리가 나도 네 같은 사고나 하겠니? 그 듣자 하니까 이웃들 집을 아주 박살을 냈던데.
아니, 아니 그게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다 사정이 있었다고요.
하나 더.
너가 인간 세상에 갔다고 했을 때 걱정이 많았지만
너무 짜지도 않고 느끼하지도 않고
그런데 이렇게 사고치면서 인간들에게 피해를 끼치고 다닐 줄이야.
단짠단짠이야. 아, 단느거나 단느.
인간 세상에서 계속 그렇게 폐 끼치면서 살 거면 당장 짐 싸서 고향으로 돌아와!
짜는가? 짜고 느끼야.
그건 절대 싫어요. 아, 전 여기가 좋다고요.
그렇다면 너가 이곳에서 내 지원 없이 자립하며 스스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줘. 다른 인간들처럼 말이다.
저보고 지옥에서 끊겠다고요? 아, 그럼 제 품위 유지비 정도는 주셔야죠.
죄송합니다.
한 번만 더 사고치면 내가 직접 와서 끌고 갈 거야. 명심해. 여긴 인원이의 세상이라는 것을.
아빠! 아이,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죄송합니다. 어떡하지?
뭔 솔직해? 아,
아빠! 나 못살겠어, 그냥. 뭘 못해줘요. 나도 아빠처럼 멋지게 생일날 기다리고.
약간 뻑뻑하다.
동민아, 너무 조바심내지 말고 우리 천천히 연습해볼까?
그래, 우리 동민이도 언젠가 저 하늘을 자유롭게 날 수 있을 거야.
에,
오늘은 아빠가 공룡 날아서 도와줄게.
아빠가요? 우와! 난다!
조금만 관 투명하게 보시면
엄마! 아빠!
저만 투명하게 보이는 건가?
이것 좀 보세요. 제가 날고 있어요.
약간 투명하게 보여요. 그치?
잘했어, 공명아.
댕꿀 맛이다, 완전.
아니, 이게 무슨 난리야. 공명아, 집 안에서는 그렇게 날아다니지 말라고 했지. 위험하다고. 이 구름도 뭐야?
여보, 애가 집에서 좀 날아다니고 어울릴 수도 있죠.
아, 더워.
그걸 가지고 뭘 기죽여요.
맞아! 그래, 근데 그럴 수도 있지.
둘 다 밖에 나가서 손 들고 서 있어.
맛있다. 아, 레전드 맛이야. 삐.
아빠! 엄마는 어디 가셨어요?
공명아, 인간들은 살다 보면 언젠가 저 하늘의 별이 된단다. 엄마도 저 별이 되셨어.
별이요? 아, 아빠는 짱 센 괴물이니까 별된 엄마 만나러 저 멀리까지 날아가기 힘들다요. 빨리 가요, 아빠.
아빠도 저 멀리까지 날아가기는 힘들단다. 대신 우리 공명이라면 엄마가 있는 곳까지 날아갈 정도로 건강해.
잠시만요. 보정까지.
절 공부하나요?
뭐 별 먹을 게 없어서 그냥 물 챙겼습니다.
야, 어떻게 하필이면 고향에 와가지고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그냥 가봐.
자,
엄마 얘한테 좀 들어줘. 야, 아빠 안 된다.
그거야. 고양이로 가면 내 입장에서 여기 쳤어.
이거 먹고 또
와, 근데 수준 고양이 에, 그건 그렇지. 뭐 어쨌든 저희 이제 민원 한번 맞추시려면 맞춰야겠습니다. 그래가지고.
나 에어컨
훨씬 더 짭니다.
나가! 빨리 나가! 진범이냐.
이렇게
나가라고.
결계가 안 나오고 오케이.
나가라고. 나가라고!
역시 나는 책으로만 월급 받으며 사는 것이 아니야.
아,
사업을 해서 대박을 내.
잠들TV 너무 재밌어요.
삐비비비비비비. 음, 예. 아빠! 아빠! 저한테 괜찮은 사업 아이템이 있는데, 아, 예, 그 잠들지 말고, 아, 그거 아니 아니라, 투자를 하라는 거죠, 투자를.
1분만 먹어볼게요.
아오, 사업 아이템 뭐라고?
제가 또 이것저것 만드는 손재주가 없잖아요. 그래서 각종 기발한 트랩들이 설치된 제대로 테마파크를 만들었어요.
뭔 맛이지? 한 5분 정도 그 포로, 이건 치즈포 맛인데? 치즈포 맛?
그래, 이럴 때 우리
뭔 맛인지 일도 모르겠습니다. 뭐 기름이랑 치즈가 만나서 한 1시간 정도 굳혀진 느낌이거든요.
아, 근데 못해. 그냥 못해. 아, 못 때리는데 시켜줬으면서 나는 왜 안 돼?
뭐
아, 게다가 걔는 인간이고 나는 고래고인데 야, 그 뱀파이어랑 드래곤이랑은 한 달에 나 아니다.
우유랑 치킨이랑 만나면 아무 맛도 안 납니다. 치킨 맛이 나네.
떨어져가지고 뱀파이어보다 썩게 다이어트에 해결했다고.
당연히 치킨 맛이 나겠죠.
여기 한번 나와봐요. 내가 보기엔 비싸게. 그래도 이게 돈이 아니야.
작가를 보신다고? 그래도 좀 써보셨어?
당연히 써봤지. 내가 또 게임 거래기를 아주 기가 막히게 써먹긴.
아, 이게 뭐야?
진짜 좋아.
아니거든. 적어도 나처럼 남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그리고 나한테 머릿속에 생각보다 글을 쓸 수 있는.
겁나 짭니다.
어? 아, 표절 피해 보상금이요? 아, 그럼 금방 드려야죠.
레알 치킨먹.
너에게도 좋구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거 먹기 전에
야, 그거 왜 가져가? 그거 왜
나도 수박 먹을 거야. 나도. 이런 나한테 있었습니다.
야, 내가 또 만들어가지고 기가 막히게 나왔다니까.
엄마가 먹지 마. 너 이거 먹거나 이러는데 속부터 달래주고 뭔 속이야 니가 이거 먹으면 나 또 배 아프다고 이래가지고
네, 어디 있다 그지?
뭐, 다른 잘 말하는데
야, 너 수박 먹어도 배 아파하자. 내가 언제 이러면서 결국 먹었습니다.
냄새.
뭐 별 수 있나? 아무거나 뭐 참아야지 뭐.
왜 감각그냥
야, 너 내 일은 돈은 잘 챙겨주냐?
연락 주면 오니까 적어도 이번 달도 없이 없이 와야 충분히 되지.
맵다 맵다.
오, 야, 그러면 나도 자리에다 말해도 줄 수 있겠다. 얼마 버냐?
말했잖아. 엄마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고. 우리 저승 기강 때문에 이 녀석들이 특별하게 일하고 있을 거야.
롯데리아 치킨인가?
그리고 넌 조건부가.
멍이
조건? 야, 그게 뭔데?
추베르.
야, 나도 하고 싶어.
글쎄, 정성의 직책이 오르려면 8초 안 되거든. 얘들아, PC방 준비했습니다. 자, 가자.
이것이 이길수 이분들 자영업자 면접 준비는 잘 되고 있는 거 맞지?
아, 그럼요, 그럼요.
잠들! 잠들, 잠들, 잠들! 왔어.
야, 너 그거 먹지? 아, 괜찮지? 어차피 여기 그냥. 야, 그러면서 또
진짜로.
야, 얼마 전에는 그렇게 자신만만해하더니 무슨 신입이
그런 소리는 안 한다, 너 사람.
야, 나도 이거 신입인데 강아지 신입이야. 취업
배불러.
청년 취업 지원 서비스 있는데
진짜 이만큼 속이 짧아졌습니다. 사모님 겨울방학 때 뭐 맨날 마을에 할머니 댁 가면은 운동기구가 좀 많이 있어요. 그 근처 좀 자전거 타고 3분 정도 거리인데 2분인가?
아이고, 우리
거기에 운동을 30분 할 때도 있고 10분, 1시간 할 때도 있어서
많이 여러 지원 프로젝트들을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네, 그 본격적으로
게다가 자전거를 탈 때도 있고 뛸 때도 있습니다. 굉장히 힘든 시간을 제가 견뎠어요.
그래서 사장님들께서는 좋은 프로젝트, 직원들은 일자리 함께 할 수 있는 하는데요.
삼촌이랑 저기 남자 고등학교도 5바퀴 뛰고 그 전에 발 있잖아요. 이렇게 두 번, 두 번, 두 번 움직이는 거.
아니, 저를
수빈이 위층가 어쩌지. 그거를
아빠가 장기수를
100번, 허리 1분, 철봉 2분 매달리기. 그걸 계속 계속 해.
어쨌든 제가 아니라 다른 분으로 소개해드리니까요.
치킨 가시가 있어.
바로 여기 있습니다.
가시. 한번 먹어볼게요.
좋은
가시 못 먹겠냐고? 먹을 수 있는데요. 고등어도 만들었나? 이걸 맨날 먹는데 가시?
얼마나 딜리버리를 접점으로.
진짜 가시인데?
네? 아니, 그걸 어떻게 해요?
변동력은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그냥 보기엔 별 효과 없는
아, 이거.
아닙니다, 뱀파이어 사장님. 요즘 사람한테 와서 운동력이 없어요.
와. 뭐 먹지도 않았거든요. 수박 먹고 좀 1시간이 지났는데 지금.
아,
이렇게 배가 부르다는 거는.
아오.
아무튼 이거 아니라 이거 먹.
이런 나의 공감
와, 내 인생 사상에서 지금 제일 배부른 거다.
마시겠어요.
고장 6개 먹었다고 배부른데? 밥은 뭐 3숟가락? 한 7숟가락 먹으면 배가 부르더니 확실히 속이 저 맛있었어요.
어, 이름이 아, 드래곤이라고요? 얼마 전에 하루조심 아파트에서 이사가
아,
맞습니다. 제 그 아파트 이사가
더 맛있게 먹겠습니다. 그래도
위대한 드래곤입니다. 네. 업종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번이 처음입니다. 하지만 제가 하나는 기가
너무 시간이 별로 안 남았네. 15분 안에 먹으니까 지금 3분이 남았거든요.
최근에는 기록들이 많이 있던데 사람이 아닌데 이런 일들을 막 하는 거예요.
속을 조금 올려가겠습니다.
아, 뭐라고요? 아, 잘 있어라 인간들이. 나는 떠난다. 반짝반짝. 나머지 창문도 반짝반짝. 아니, 창문을 깨고 날아가면 어떡해요?
음,
저기 공룡 씨, 다시 와보실래요? 보셨습니까? 똑똑똑. 똑똑똑. 고객님, 여기에요, 여기. 알겠습니다.
맞다, 씨발. 1분 남았다. 야, 이거 2분 안에 지금 1분, 1분 한 조각씩 클리어해야 되거든요?
어? 야, 공룡! 야, 너 그래도 첫 직장 얻었다고 성실하게 하긴 하나 보다.
당연하지. 내가 누군데.
뭐?
아, 나 한 개 남았구나.
그래가지고 양팀장이 그 공룡 첫 직장 구한
이것만 먹고 끝낼게요, 그냥.
나는 그 시간 다니면서 나를
전 닭다리 하나 먹는데 2분이 걸리기 때문에.
하긴 평생 놀고 먹다가 일하고 살려니 했대겠지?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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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야? 너 재채기 하면은
없자.
불 나와.
미안.
술.
바로 알고.
진짜 술이야.
야, 너 콜 아니겠어.
뻥이야.
너 먹고 사는 게.
야, 그거랑
아쉬워. 1분
야, 너 이거 일하러 가도 되는 거 맞아? 너 추워. 그러다 재채기 하면 어떡해?
나 숨을 수 있어. 누가 내 코 씻어버리자니.
다 먹었습니다.
일단 일하러 가.
어, 어, 괜찮으려나?
보이나요?
뭔가 엄청난
안 보이네?
어, 뭐야?
안녕히 가세요. 빠빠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하면 찾아가서 뭐 누르라고 뭐 따지지는 않을 겁니다. 아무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괜찮습니다.
지금까지 은색돼지요.